안녕하세요. 마음챙김 채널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 채널이 계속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인생에서 가장 두렵고 혼란스러운 순간, 그것은 아마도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 곁을 떠나는 순간일 것입니다. 특히 집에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을 때 그 충격과 슬픔 속에서도 여러 가지 필요한 절차들을 처리해야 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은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지만 언젠가는 알아야 할 가정에서의 임종과 그 이후의 과정에 대해 차분히 알려드리려 합니다. 여든 살의 김할머니는 평소 건강하게 지내셨습니다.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자녀들에게 안부 전화를 하지 않으셔서 찾아간 아들은 할머니가 평화롭게 잠든 듯 돌아가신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김할머니의 아들은 너무나 당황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전화를 해야 할지, 구급차를 불러야 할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머릿속이 하얘졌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큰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야 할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알고 있다면 적어도 절차적인 혼란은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슬픔에 잠긴 상태에서도 해야 할 일들을 차분히 처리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더 큰 혼란과 슬픔 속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것은 육십 대 중반의 박 선생님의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어떤 순서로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에서 가족이 돌아가셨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마음을 가다듬는 것입니다. 충격과 슬픔에 압도될 수 있지만 침착하게 다음 단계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의 첫 조치부터 장례 절차, 그리고 그 이후의 행정적인 처리까지 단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집에서 임종을 맞이했을 때 따라야 할 중요한 절차들이 있습니다. 이는 고인을 존중하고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필요한 과정들입니다. 사망 신고부터 장례 준비, 그리고 여러 행정적인 처리까지 각 단계는 나름의 의미와 중요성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나눌 이야기는 복잡한 법률 용어나 어려운 설명 없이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족을 떠나보내는 순간부터 마음을 추스르는 과정까지 필요한 모든 정보를 담았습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에도 존엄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이야기가 어려운 시간을 지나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는 과정이 조금이나마 덜 혼란스럽고 고인의 마지막 길이 평안하게 정리될 수 있도록 필요한 정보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정에서 사망이 발생했을 때의 첫 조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에서 가족이 돌아가셨을 때는 충격과 당혹감 속에서도 몇 가지 중요한 첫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호흡과 맥박이 없음을 확인하셨다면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설령 이미 돌아가셨다고 확신이 들더라도 반드시 백십구에 연락하는 것이 올바른 절차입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는 당황하실 수 있지만 백십구 상담원에게 집에서 가족이 숨을 쉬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침착하게 말씀하시고 주소를 정확히 알려주세요. 구급대원이 도착하면 그분들이 정확한 사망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 과정은 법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절차이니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저는 칠십 대 초반의 이 할아버지가 들려주신 경험을 기억합니다. 아내가 갑자기 쓰러졌을 때 너무 당황해서 바로 장례식장에 연락할 뻔했어요. 다행히 이웃분이 먼저 백십구에 연락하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그 후에야 올바른 절차를 밟을 수 있었죠. 이처럼 첫 번째 단계에서의 올바른 대응이 이후에 모든 과정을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게 합니다. 구급대원이 사망을 확인하면 이후 절차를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보통은 의사의 사망진단서가 필요하다고 설명해 드립니다. 이 사망진단서는 이후 모든 장례 절차와 행정 처리의 기본이 되는 매우 중요한 서류입니다. 사망진단서를 받는 방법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돌아가신 분이 평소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계셨다면 담당 의사에게 연락하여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로 오랜 기간 질병으로 돌아가셨을 때 해당됩니다. 담당 의사가 환자의 상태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망 원인을 확인하고 진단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소 특별한 질병이 없으셨거나 갑작스러운 사망인 경우에는 구급대원이 경찰에 신고하게 됩니다. 경찰이 도착하면 정확한 사망 원인 파악을 위해 몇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으니 침착하게 응답해 주시면 됩니다.
이는 범죄 가능성을 배제하기 위한 일반적인 절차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경찰은 검시의를 부르거나 가까운 병원 응급실로 고인을 모시고 가서 사망진단서를 발급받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사망 원인이 명확하지 않거나 사고사, 자살 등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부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경찰이 검찰에 보고하고 검찰의 지시에 따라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에서 부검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가족으로서는 힘든 결정이지만 정확한 사망원인 파악을 위해 필요한 과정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망진단서를 받으신 후에는 이를 잘 보관하셔야 합니다. 장례식장에 제출할 때나 사망신고를 할 때, 보험금을 청구할 때 등 여러 곳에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다면 사본 몇 장을 미리 준비해 두시면 편리합니다. 이러한 첫 조치를 적절히 취하시면 이후 장례 절차를 더 원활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망진단서를 받은 후에는 장례식장을 선택하고 연락해야 합니다. 장례식장을 어디로 정할지는 가족 간의 상의가 필요합니다. 고인이 평소 다니던 병원 장례식장이나 집에서 가까운 곳 또는 종교시설에 있는 장례식장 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예순네 세 정선생님은 어머니를 보내고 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머니가 평소 다니시던 교회에서 장례를 치르고 싶어 하셨어요. 다행히 저희 가족이 그 이야기를 미리 들어서 어머니의 뜻대로 해드릴 수 있었죠. 미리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다면 아마 많이 고민했을 거예요. 장례식장을 결정했다면 바로 전화로 연락하세요. 장례식장에는 스물네 시간 직원이 대기하고 있어 언제든지 연락이 가능합니다. 전화할 때는 고인의 이름, 나이, 현재 계신 곳의 주소를 정확히 알려주시고 장례 기간과 종교, 의식 필요 여부 등도 함께 말씀하시면 됩니다. 장례식장에서는 빈소 예약 상황과 비용 등에 대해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장례식장에서는 이송 인력과 장례 지도사를 보내 고인을 모시고 갑니다. 보통 장례식장 직원 두세 명이 방문하며 특수 침대나 들것을 가지고 옵니다. 이송 전에 가족들이 고인의 얼굴을 마지막으로 보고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을 드립니다. 필요하다면 고인이 평소 좋아하던 옷으로 갈아입히거나 머리를 단정히 하는 등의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이때 간단한 기도나 의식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시신 이송은 가급적 밤이나 이른 아침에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주변 이웃들에게 불필요한 동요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아파트에 사시는 경우 미리 경비실에 연락하여 화물용 엘리베이터 사용 협조를 요청하면 좋습니다. 이송 차량은 보통 검은색 승합차 형태로 외부에서 보기에는 일반 차량과 크게 다르지 않아 부담이 적습니다.
장례식장에 도착하면 먼저 고인을 염습실로 모십니다. 여기서 전문 장례 지도사가 고인의 몸을 깨끗이 닦고 수의를 입히는 염습과 입관 절차를 진행합니다. 이 과정은 보통 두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가족들은 그 시간 동안 장례식장 사무실에서 장례 일정과 비용 등에 관한 상담을 받게 됩니다. 염습과 입관이 끝나면 고인은 빈소로 모셔지고 가족들은 조문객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장례식장에서는 영정사진, 조화, 조문록, 식사 준비 등을 안내해 드립니다. 가족들은 교대로 자리를 지키며 조문객을 맞이하게 됩니다. 일흔여덟의 최할머니는 남편을 보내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삼십 년 전 시아버지 장례 때는 집에서 모든 준비를 했어요. 음식도 직접 준비하고 손님들 접대도 다 가족들이 했죠. 하지만 요즘은 장례식장에서 거의 모든 것을 도와주니 그나마 마음의 여유가 생겨요. 그 시간에 고인을 생각하고 슬퍼할 시간이 있다는 게 큰 위로가 됩니다. 장례식장에 고인을 모신 후에는 장례 방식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 결정은 고인의 평소 뜻이나 가족들의 합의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우선 가장 큰 결정은 매장과 화장 중 어떤 방식을 선택할지입니다. 예전에는 매장이 일반적이었지만 요즘은 화장을 선택하는 가정이 많아졌습니다. 매장은 고인의 몸을 관에 넣어 땅에 묻는 방식입니다. 가족 묘지가 있거나 선산이 있는 경우 또는 종교적 이유로 매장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장을 할 경우 묘지를 구입하거나 기존 가족 묘지에 모실 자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묘지 관리 사무소에 연락하여 필요한 절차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화장은 고인의 몸을 불에 태워 재로 만드는 방식입니다. 화장을 선택하면 화장장을 예약해야 하는데 대기 시간이 길 수 있으니 장례식장에 도착하자마자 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 후에는 봉안당에 모시거나 수목장 또는 자연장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이 선생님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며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생전에 나는 나무가 되고 싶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지 못했는데 나중에 수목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아버지 유고를 나무 아래에 묻고 그 위에 소나무를 심었습니다. 이제 그 나무를 볼 때마다 아버지가 생각나요. 살아계실 때 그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장례 기간도 결정해야 합니다. 전통적으로는 삼 일장이 일반적이었으나 요즘은 가족 상황에 따라 일 일장부터 오 일장까지 다양합니다. 장례 기간이 길수록 멀리 있는 친지들이 조문할 시간적 여유가 생기지만 그만큼 비용과 체력적 부담이 커집니다.
특히 고령의 유족들이 며칠 동안 장례식장에서 지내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므로 가족들의 상황을 고려하여 적절한 기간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례식의 형태도 선택해야 합니다. 종교가 있는 가정은 해당 종교의 의식에 따라 진행합니다. 불교는 천도제, 기독교는 입관 예배와 발인 예배, 천주교는 연도와 장례미사 등 종교별로 특별한 의식이 있습니다. 종교가 없는 경우에는 일반 장례나 간소화된 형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생전에 고인이 좋아하던 것을 중심으로 한 맞춤형 장례식도 늘고 있습니다. 장례식 진행 중에는 상주와 유족들의 역할도 정해야 합니다. 누가 상주가 될 것인지, 조문객 맞이는 어떻게 할 것인지, 식사 접대는 어떻게 할 것인지 등을 상의해야 합니다. 상주는 보통 장남이나 맏며느리가 맡지만 요즘은 고인과 가장 가까웠던 사람이 맡는 경우도 많습니다. 장례 방식에 따라 비용도 크게 달라지므로 장례식장에서 견적서를 받아 자세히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산 범위 내에서 고인을 예우할 수 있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례를 진행하는 동시에 반드시 해야 할 중요한 일이 바로 사망신고입니다. 사망신고는 법적으로 꼭 필요한 절차로 이를 통해 고인의 주민등록이 정리되고 여러 공적 기록이 변경됩니다. 사망신고는 사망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완료해야 하며 이를 지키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슬픔의 강도는 점차 약해지겠지만 그렇다고 고인에 대한 사랑과 기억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슬픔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되며 점차 고인과의 소중한 추억을 간직한 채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가끔은 갑자기 밀려오는 그리움에 눈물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는 평생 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순간들이 덜 고통스러워지고 고인에 대한 감사와 사랑의 기억으로 바뀌어 갑니다. 오십 대 중반의 김 선생님은 이런 경험을 나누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일 년이 지났어요. 처음에는 매일 울었지만 이제는 아버지를 생각하면 미소가 지어져요. 아버지가 해주신 말씀들, 가르침들이 제 삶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슬픔이 사라진 건 아니지만 이제는 그 슬픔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가정에서의 사망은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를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은 결국 고인을 존엄하게 보내드리고 남은 가족들이 슬픔을 딛고 일어서기 위한 중요한 여정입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내용을 정리해보면 사망 확인부터 장례, 그리고 재산 정리까지 각 단계마다 꼭 챙겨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첫째, 가정에서 사망을 확인하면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고 의사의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둘째, 장례식장에 연락하여 고인을 모시고 장례방식 매장 또는 화장과 기간을 결정합니다. 셋째, 사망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주민센터나 온라인으로 사망신고를 해야 합니다. 넷째, 고인 명의의 금융계좌, 보험, 부동산, 공과금 등을 정리하고 상속 절차를 진행합니다. 다섯째, 유가족들의 심리적 회복을 위해 서로 대화하고 지지하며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미리 준비하는 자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족들과 솔직히 대화하여 자신의 뜻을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언젠가 가면 이렇게 해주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미리 나누어 두면 남은 가족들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유언장을 작성하거나 간단히 메모로 남겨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칠십 대 후반의 박할아버지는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나누셨습니다. 아내와 함께 우리가 나이 들면 어떻게 될지, 만약 먼저 가게 되면 어떻게 해주었으면 좋겠는지 자주 이야기했어요. 아내는 화장 후 수목장을 원했고 특별한 종교 의식은 필요 없다고 했죠. 아내가 갑자기 떠났을 때 큰 슬픔 속에서도 그녀의 뜻대로 해줄 수 있어서 마음이 편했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소통과 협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힘든 시간이지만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함께 결정해 나가는 과정에서 가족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니까 잘 헤쳐나갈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서로를 다독여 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집에서의 사망 처리는 생소한 경험입니다. 백십구 신고부터 시작해 사망진단서 발급, 장례식장 연락, 시신 이송, 장례방식 결정, 사망신고, 재산 정리까지 이 모든 절차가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통해 아, 나도 이렇게 해야 하는구나 하는 방향을 찾으셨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슬픔을 충분히 느끼고 표현하되 언젠가는 일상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고인은 떠났지만 그분의 사랑과 가르침은 우리 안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날카로운 슬픔은 잔잔한 그리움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유가족의 심리적 회복을 위한 몇 가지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고인에 대한 추억을 나누세요. 정기적인 식사와 수면, 가벼운 운동으로 기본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너무 오래 혼자 있지 말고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세요. 필요하다면 상담사나 의사의 도움을 받으세요. 그리고 고인을 기리는 의미 있는 활동을 통해 슬픔을 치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육십 대 초반의 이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삶의 의미를 찾기가 힘들었어요. 하지만 남편이 생전에 좋아했던 독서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죠. 그곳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남편과 함께 읽었던 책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조금씩 치유되고 있습니다. 집에서의 사망과 장례 절차는 누구나 한 번은 겪게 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이야기가 그런 순간을 맞이한 분들께 작은 등불이 되어 어둡고 낯선 길을 조금이나마 밝혀드리길 바랍니다. 앞서 설명한 단계들을 차근차근 따라가다 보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고인을 존엄하게 보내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된 여러분의 이야기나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것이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더 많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마음챙김 채널은 여러분의 노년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다양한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